투자 대비 쿠폰을 별로 안 주네. 아, 무치. 왜 하드랑 헬이랑 왜 안 뚫려? 빰빰. 너드로 한번 깨보자. 오케이. 퉁퉁퉁퉁퉁퉁퉁퉁. 오케이. 장전, 아, 장전 필요 없지 참. 여기서 오 땡땡땡땡땡땡땡땡. 오케이. 총이 사기네. 아, 이거 난이도 아직 안 나왔나봐요. 야, 하드 난이도랑 그게 아직 안 나왔나봐. 아, 개까비. 네, 드론 써주고요. 어? 아니면 이 캐릭터로 깨야 다음 거 열리는 거 아니야? 아까 너드 캐릭터로 뭐 어쩌고저쩌고 써 있었는데 너드 캐릭터로 깨면은 다음 단계 열리나 보다. 너드로 한번 클리어를 해볼게요. 그러면 가능성 살짝 있는데? 여기서 픽업 뭐 어차피 가야 되니까 픽업 늘리고요. Level up. Good. Nice. 드론 하나 더 써주고 여기서 회피 올려주고. 체력이 너무 없으니까 이거 총알 데미지 좀 올려줘야 되는데. 탕탕탕탕탕탕탕. Good. 뭐 쉴드 좋고요. 여기서 상점 강화 못한다 아직. 제발 150원. 나이스. 상점 강화 딱 됐네. 첫타 데미지 오케이. 이러면 데미지 100% 늘어나죠. 우와, 개사기. 퉁퉁퉁퉁퉁퉁퉁퉁. 그 다음에 나중에 저격총 먹어서 저격총 쓰면 되겠다. 저격총도 한 발 한 발 스킬이라 가지고. <gasps> Gatling이 나온다고 갑자기?
Oh shit. 자, fucking Gatling. 자, 바로 총 받고. 이동속도 확 떨어지네, Gatling 쓰니까. 오, 걔 상남자의 무기긴 해. 근데 Gatling이 람보 총 아니야. 걔 상남자의 무기긴 해. 저거 2총 2분 30초 뒤에 2총 못 쓰면은 그때 써야겠다. 아니면 저격총을 쓰거나. 여기서 이게 뭐였지? When a gold is dropped, there is a O chance 뭐 demolition. 뭐 돈을 더 얻는 것 같죠? 한번 찍어봅시다. 그 다음에 첫타 데미지. 뭐 추가로 돈 얻는 것 같은데 일단은 방구뽕. Nice. 컷. Second chance. AI 찍어줘야 되잖아. AI 찍어주고. 자, 드론 데미지 올라가요. 뭐지? 왜 안 올라가지? Every so often the drone's bullet damage 5 플러스 5. 뭐야, 버그인가? 드론 데미지 안 올라가는데? 아니, 개발자 개색 데미지 안 올라가잖아. 존나 사기당. 일단 올릴 때마다 증가라고 돼 있긴 한데 올라가진 않네요. 버그인 듯. 일단 드론 한 마리 또 써야 되는데 까비. 이동속도, 경험치. 자, 새로운 상점 일단 찍어주고. 오케이. 오, 데미지 올랐다 이제. 오, shit. 다 찍어야 올라가나 보다. 3개 다 찍어야 데미지 5가 올라가네. 오케이. 그 다음에 드론 하나 더. 이제 4개가 됐죠. 미친. 개꿀이다. 자, 드론이 찢어버리는 중. 자, 상자 먹어주고. 오케이. 오, 드론 존나 편해.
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뚝딱딱딱 뚝딱딱딱딱. 그 다음에 첫타 데미지, 이동속도, 상점 업그레이드 좋아요. 자, shield 하나 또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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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고 겁나 맛있고. 5분 됐죠. Electric gun 좀 이따가 다시 사면 되겠다. 자, 7초 남았죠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다 쓰면은 총이 어떻게 될까? 총이 안 나가. 새로 사면 돼. 오케이. 오케이. 다시 풀충돼 있는 총. 뭐야? 뭐야 이거 새 건데? 아, 무친. 와, 250원 난리. 무조건 한 게임당 5분밖에 못 쓰나봐. 아, fucking shit. 자, 이동속도. 자, 몹들 갈아버리고. 아, 장전속도 실화냐? 애들이 맞질 않아. 무친. 네, Blade Bullet 사주고요. 오케이. 와, 개쎄. 드론이 존나 세다. Nice, 좋아요. Blade 이 총알 뭐야? 너무 약한데? <laughs> 뭐야, 드론 데미지 30 박혀? 와, 무친. 드론이 다 한다. Nice. 그 shield 또 먹어주고요. 뭔가 내가 쩌리가 되는 느낌인데? 오, good. 쿠폰. 자, farming이나 합시다 이제. Refresh. 쿠폰 사주고. 쿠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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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폰. 오, 돈 다 썼다. 오케이. 이제 쿠폰만 사주면 되겠다. 자, 무한 farming. 와, 드론 묻힌.
아, 너도 이것 때문에 한 칸이 더 늘었나 보다, AI가. 아, 어쩐지 한 개 먹었는데 두 개부터 시작하더라고. 아닌가? 아님 말고. 데미지 40 됐어. 뭐 데미지 왜 자꾸 올라가, 드론? 뭐지, 무슨 효과야? Every so often drones bullet damage 10. 버그인가? 왜 자꾸 올라가지 데미지가? 버그인가봐. 아몰랑. 쿠폰 좋아요. 자, 쿠폰 복사되는 중. Nice. 와, Gatling. 쟤 몬스터 갈아버리는 중. 미쳤죠 지금. 이동속도 후달림. 아, 드론 뭐해? 드론 공격해! 오, 미스 쉣. 미스 개잘 뜬다. 여기서 쿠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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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werball, Powerball? Powerball 한번 써볼까? 뭐야, 장전. 언제 쏴? 오늘 안에 쏘나? 아, 진짜. 데미지 계약해졌는데? 형님? 오케이, bye. 요 유도 쓰자, 유도. Nice, 깼구요. 6750. 와, 새로운 난이도 열렸다. 이게 너드로 깨야 되나봐. 캐릭터 다시 한번 더 읽어보자. Successful survivor can unlock a higher difficulty. 그러네. 너드로 게임을 clear하게 되면은 새로운 난이도가 열려요. 그 다음 난이도가.
With you, I can't be sad with you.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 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